예배는 기뻐, 내 마음 기뻐, 오직 하나님만 예배할 때 주님은 기뻐 하시네 기뻐. 하나님 예배 받으실 때 예배는 기뻐, 내 마음 기뻐, 오직 하나님만 예배할 때 주님은 기뻐 하시네 기뻐. 하나님 예배 받으실 때 하나님 앞에 내 마음, 하나님 앞에 내 모습, 하나님 기뻐 받으시네. 하나님 앞에 날마다, 하나님 앞에 삶으로 하나님 내 삶 드립니다. 예배는 기뻐, 내 마음 기뻐, 오직 하나님만 예배할 때 주님은 기뻐 하시네 기뻐. 하나님 예배 받으실 때 하나님 앞에 내 마음, 하나님 앞에 내 모습, 하나님 기뻐 받으시네. 하나님 앞에 날마다, 하나님 앞에 삶으로 하나님 내 드립니다. 예배는 기뻐, 내 마음 기뻐, 오직 하나님만 예배할 때 주님은 기뻐, 하시네 기뻐. 하나님 예배 받으실 때 예배는 기뻐, 내 마음 기뻐, 오직 하나님만 예배할 때 주님은 기뻐, 하시네 기뻐. 하나님 예배 받으실 때.
주님 내게 말씀하실 때 그 말씀 소망이 되고 그 소망 마음에 품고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쉽진 않겠죠. 힘들 때도 있겠죠. 하지만 내게는 주님 주신 말씀이 있어.
지켜주시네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지켜주시네 주님, 믿음 지켜주소서. 쉽진 않겠죠. 힘들 때도 있겠죠. 하지만 내게는 주님 주신 말씀, 약속하신 말씀 있어. 지켜주시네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 우리를 지켜주소서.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 가운데에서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주일에 하나님 앞에 모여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예배를 받아주시고 예배하는 저희들에게 은혜 내려주세요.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있지만 예배를 통하여 믿음이 더욱 자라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우리 주님께 기도하고 더욱 의지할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사랑해 주시고 언제 어디에 있든 항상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부모님과 선생님과 특히 우리 주님께 칭찬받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강도사님을 통하여 들려지는 말씀에 귀 기울여 듣게 해주시고 잘 기억할 수 있게 해주세요. 빨리 교회에 다 같이 모여서 예배할 수 있게 예수님께서 도와주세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하루마다 좋은 것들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우리 친구들이 헌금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에 소중하게 사용되어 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번 주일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십일조 헌금을 한 친구들이 있어요. 십일조 헌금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인생을 바치겠다는 마음으로 십일조 헌금하는 것인데, 십일조 헌금을 한 우리 친구들의 귀한 마음을 받아주세요. 선교 헌금을 한 친구들이 있어요. 선교 헌금을 하는 이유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이 헌금을 하는 것인데, 선교 헌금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나라들에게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마지막으로 감사 헌금을 한 친구들이 있어요. 감사 헌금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앞으로 감사하게 될 많은 일들을 위해서 헌금하는 것인데, 우리 친구들의 앞으로의 삶 속에 하나님의 감사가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입니다. 그래서 파라오는 신하들에게 요셉보다 이 일을 더 잘할 사람이 어디 있겠는가? 이 사람에게는 정말 하나님의 영이 있도다 하고 말했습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 말씀. 아멘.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종암제일교회 신동열 강도사님이에요. 어떻게 잘 지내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이고, 벌써 벌써 우리 친구들을 못 만난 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흘렀어요. 무려 한 달이 넘는 시간 동안 또다시 우리 친구들을 만나지 못하고 이렇게 온라인으로 우리 친구들과 소통을 하고 있어요. 어, 이 온라인이 이제 완전히 좀 없어지고 이제 현장에서 우리 친구들을 만나서 이렇게 예배하는 그 시간이 어, 빨리 찾아왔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말씀은 요셉에 대한 세 번째 이야기예요. 매일 성경상에서는 오늘까지가 요셉에 대한 이야기 마지막이에요. 우리 친구들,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죠? 아버지 야곱에게 굉장한 사랑을 받았던 아이였지만 열 명의 형들에게 미움을 받았던 동생이기도 했죠. 이 요셉은 형들의 시기와 질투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위기 속에 있었기도 했었어요. 형들이 굉장히 요셉을 시기하고 질투했기 때문에 이 열 명 중에 여덟 명의 형들은 이 요셉을 죽이려고 했었죠. 그런데 이 열 명의 형제 중에 두 명의 형제가 이 요셉을 죽이지 않고 어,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리자라고 제안을 했었고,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 요셉은 가까스로 애굽의 노예가 되어졌어요. 자, 쉽게 이야기해서 부모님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던 이 요셉은 형들의 시기와 질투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죽음에서 노예로 팔리게 되고, 그리고 그 요셉은 먼 훗날에 애굽의 총리가 되어지게 되는 아주 놀라운 은혜를 이 지난 시간과 지지난 시간의 설교의 내용을 통해서 배우게 되어졌어요. 자, 오늘 말씀도 이 요셉에 대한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 요셉은 애굽의 노예에서 애굽의 총리가 되어졌어요. 요셉이 총리가 될 수 있었던 가장 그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왕의 꿈을 요셉이 해석해 주었기 때문이었어요. 바로 왕의 꿈은 어떤 것이었죠? 칠 년 동안의 엄청난 풍년이 일어날 것이고 칠 년 동안의 엄청난 가뭄이 나타날 것이다 라는 꿈의 내용이었어요. 바로의 그 바로 왕의 꿈을 그 아무도 해석할 수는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지혜를 주셨기 때문에 이 요셉은 하나님의 지혜로 바로의 꿈을 해석할 수가 있었어요. 이 때문에 요셉은 지혜로운 사람, 지혜자라는 그런 별명을 얻게 되고, 그리고 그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졌어요. 그렇게 애굽은 요셉의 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가뭄 때문에 배고프고 굶어 죽을 수도 있었지만 요셉의 지혜와 하나님의 은혜로 이 가뭄을 열심히 이겨낼 수가 있었어요. 그러나 애굽의 나라 이외에 다른 나라의 상황은 애굽처럼 그렇게 넉넉하지가 않았어요. 애굽은 칠 년 동안의 이 풍년된 곡식을 열심히 창고에 쌓아서 칠 년의 이 가뭄을 견뎌낼 수 있었지만 다른 나라는 요셉처럼 지혜로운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다른 나라는 이 칠 년 동안의 긴 이 가뭄과 흉작 때문에 배고파하고 심지어는 굶어 죽는 사람들이 속속히 나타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다른 나라 사람들은 양식이 비교적 많았던 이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에 가서 먹을 것을 구워가거나 빌리기도 했었어요. 상황이 이러했기 때문에 야곱과 야곱의 아들 이 열한 명의 형제들은 애굽으로 가서 먹을 것을 구기 위해서, 빌리기 위해서 애굽으로 향하게 되어졌어요. 이때에 요셉은 자신을 죽이려고 했었던 형들을 바라보게 되어졌어요. 이 열 명의 형들은 자신을 웅덩이에 집어넣고 죽이려고 했었던 그 형들이었고, 자신을 노예로 팔았던 그 형들이었어요. 처음에는 끓어오르는 분노를 가지고 형들을 해치고 죽이려고 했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푸셨던 그 은혜를 생각하고 형들을 치기보다는 형들을 용서해야겠다는 마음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요셉은 형들을 용서하고 배고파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이 아버지 야곱과 그리고 동생 베냐민과 열 명의 형제를 애굽 땅으로 모시고 와서 배고프고 굶주리고 힘들어하고 하는 그들에게 안식처가 되어지는 땅과 그 집을 주게 되는 일들을 하게 되어졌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이게 말이 되는 일인가요? 상식적으로 이게 말이 되는 일일까요? 어떤 사람이 나를 죽이려고 했어요. 어떤 사람이 나를 노예로 팔아버리게 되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어졌어요. 그 어떤 사람 때문에 내가 죽도록 고생했고, 그 어떤 사람 때문에 내가 감옥에 가는 일들까지도 경험하게 되어졌어요. 평범한 사람이었으면요, 요셉처럼 그 형들을 용서하지 않았을 거예요. 평범한 사람들은 자신을 괴롭히고 못살게 피우고 죽이려고 했던 사람을 복수를 하거나 때리거나 폭력을 통해서 자신이 당해왔었던 피해를 되갚아 주려고 했을 거예요. 그러나 이 성경에 등장하는 요셉은 좀 달랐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풀었던 그 은혜를 생각하고, 은혜를 생각하고 그 은혜를 통해서 형들을 용서하는 일들을 하게 되어졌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이 모습은 마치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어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신 예수님을 생각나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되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되면 성경의 말씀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신 그 이유는 나의 죄 때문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신 이유는 우리 친구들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때문에 예수님께서, 아무 죄도 없으셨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예요. 쉽게 이야기해서 예수님은 굉장히 억울하셨을 거예요. 아무 죄도 없으셨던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 때문에, 우리 친구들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신 거예요. 마치 열 명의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했고 노예로 팔려고 했었던 그 억울한 상황이 예수님에게도 있었다는 거예요. 요셉은, 요셉은 형들을 용서했어요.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도 우리 친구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거예요. 평범한 사람이었으면요, 우리 친구들 용서하지 않았을 거예요. 억울해서 십자가 달려 죽으시고 억울해서 고문당해서 죽으신 거잖아요. 우리 친구들 때문에 고난당해서 죽으신 거잖아요. 얼마나 억울해요. 얼마나 속이 상하겠어요. 평범한 사람이, 사람이었으면 복수도 하고 싶고 때리고도 싶고 피해를 주고 싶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다 참아내고 요셉처럼 우리 친구들을 용서해 주신 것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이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게 뭔지 아세요?
지구상에서 가장 힘든 것은요, 바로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는 거예요. 강도사님도요, 나에게 피해를 주고 나를 못 살게 피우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용서하는 게 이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것을 알고 있어요. 용서하는 게 정말 힘들어요. 그렇지만 오늘 말씀을 보세요. 요셉이 형들을 용서하신 것처럼, 형들을 용서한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아무 죄도 없으셨던 예수님께서도 우리 친구들을 용서해주고 있는 것이잖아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나 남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나를, 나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에게 복수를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왜냐하면 그 예수님조차도 나를 용서하셨기 때문이에요. 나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나를 용서하신 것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고 그 마음을 가지고 나에게 피해를 주고 나를 못살게 피우는 그 사람을 용서해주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 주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을 기준으로 우리 친구들이 복수하는 마음을 가지지 않고 오히려 남을 용서해 줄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 주었으면 좋겠어요. 앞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는 것은요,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어른들도요, 심지어 어른들도, 엄마 아빠들도 남을 용서해 주는 것이 굉장히 힘든 일인 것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은 용서해 주어야 해요. 요셉처럼, 요셉의 형들을 용서해 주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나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을 용서해 주어야 해요. 왜냐하면 그 예수님조차도 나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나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나 때문에 고문당하셨잖아요. 그렇지만 그 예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용서해 주었어요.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 친구들이 잘 기억하고 용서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그 넉넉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 주시기를 바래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미워하지 않고 오히려 용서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것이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는 것인데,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넉넉한 마음으로 용서해 줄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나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고난당하셨지만 그러한 예수님께서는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용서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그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원수까지도 용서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